신공항 건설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는 오십칠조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분석돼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경제계는 일제히 환영의 뜻을 보였고 부진에 허덕이는 건설업에도 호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김용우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국회 통과와 관련해 지역 경제계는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무엇보다 이천삼십 년 개항을 목표로 신공항 사업자 선정과 건설을 차질 없이 추진해 지역 경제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글로벌 경제 시대에 맞게 첨단 산업 활성화를 통한 항공 친화적 고부가가치화로 지역 산업 체제를 바꿔나갈 것이고 특히 국토 균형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신공항 건설과 주변 지역 개발 호재로 가장 많은 수혜가 예상되는 건설업계는 크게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신공항 건설공사와 관련해 지역업체 참여를 늘릴 수 있도록 발주 방식 개선과 특화된 기술력 확보는 시급해 보입니다.
발주 방식을 좀 연구를 좀 할 필요가 있고 또 뭐 십 년 안에 실적이 없더라도 어, 건설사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좀 터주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신공항 건설엔 당초 예상된 칠조 원대보다 훨씬 많은 십이조 오천억 원의 사업비가 들어갈 전망입니다. 공항 건설과 연계한 교통망 구축, 신도시 조성, 연관 사업을 감안하면 엄청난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공항 건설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만 오십칠조 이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 이십사조 삼천억 원, 취업 유발 인원도 사십만 명에 달할 전망입니다.
유에이엠이라든지 그 항공물류 어, 등 요번에 좀 더 이제 국비하고 연계해서 또 추진 근거 사업을 또 확대할 수 있다는 그런 면에 있어서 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공항 효과는 달라질 수 있거든요.
신공항 건설에 필요한 국가 지원 근거가 마련된 만큼 보다 내실 있는 사업 발굴과 신사업 확충이 필요해 보입니다. 티비씨 김용우입니다.